기록 달성을 기념하는 유니폼을 전달하겠습니다.
한국 축구 역대 A매치 최다 출전 단독 일 위 백삼십칠 경기.
관중 여러분,
손흥민은 지난 이천십 년 십오 년간 꾸준히 태극마크를 달면서 핵심으로 활약해왔다. 십오 년 동안 꾸준히 태극마크를 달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고 마음을 전하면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새로운 한국 축구 역사를 쓸 수 있다는 것에 정말 자랑스럽다.
기록 달성을 기념하는 유니폼을 전달하겠습니다. 관중 여러분, 두 레전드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.
손흥민은 세계적인 강호들과 싸워서 자꾸 부딪혀보고 넘어져보고 까져보고 난 뒤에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중앙으로 파고들고 있는 황희찬이 있습니다. 손흥민, 자, 제쳤습니다. 자, 완전히 제치는 손흥민. 아, 완전히 제치는 모습.
영광스러운 자리를 동료들, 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다시 일어나서 다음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약속했다.
기록 달성을 기념하는 유니폼을 전달하겠습니다. 관중 여러분, 두 레전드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관중 여러분, 오늘 백삼십.